오늘 나누는 어, 말씀의 제목은 그대는, 그대는 훌륭한 군인입니다. 입니다. 이 말씀의 제목은 오늘 본문의 말씀 삼 절의 말씀에 따른 말씀입니다. 삼 절의 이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 말씀으로 번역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훌륭한 군인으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훌륭한 군인으로 라고 말씀하지요. 이 말씀은 일차적으로는 디모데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또한 동시에 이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의 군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군인입니다. 그리고 그대는 훌륭한 군인이 되어야 합니다. 훌륭한 군인입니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서 그대는 훌륭한 군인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의 군인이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리스도 예수님의 군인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군인이 되라고 말씀하십니까? 훌륭한 군인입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군인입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훌륭한 군인입니다. 그리고 군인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영적인 진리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또한 디모데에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자들에게 비장한 권면을 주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삼 절의 말씀이 그 첫 번째 내용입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군인입니다. 그대는 훌륭한 군인이 되어야 합니다. 훌륭한 그리스도의 군인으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십시오. 권면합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말씀은 가장 먼저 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너는 강해져라, 강해야 한다 말씀해요. 이 삼 절의 말씀과 일 절의 말씀은 오늘 말씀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상호 연결되어 있어요.
바울이 디모데와 그리스도인들에게 먼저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해져라 말씀하죠. 그리고 이어서 삼 절의 말씀은 그 이유를 제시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는 고난을 기꺼이 감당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 길을 먼저 가고 있는 나처럼 너희도 그 길을 담대하고 흔들림 없이 가라고 권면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에 기꺼이 참여하고 담대하게 그 길을 가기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해야 한다 말씀합니다. 먼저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말씀을 우리가 주목합니다. 바울은 지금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에는 고난이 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성도의 삶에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시련도 있다는 것이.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군인이라고 하는 존재는 전쟁을 전제로 합니다. 그리스도의 온전한 삶은 영적인 전장 가운데 있는 삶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을 끊임없이 방해하고 도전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치열한 영적인 전쟁 가운데 서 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일상적으로 보면 별 긴장 없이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대충대충 살아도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보면 영적인 측면에서 보면 긴박, 긴, 긴박하고 치열한 영적인 전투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 대적 마귀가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처한 영적인 상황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바울은 먼저 이 점을 디모데와 모든 성도들에게 다시금 경고합니다. 이렇게 중요하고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위해서 깨어있으며 경계하라고 명령해요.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해져라고 강부합니다. 당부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왜 이, 이 길을 가야 합니까? 그냥 현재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까? 혹은 대충 편하게 살면 안 됩니까? 사실 이런 질문을 우리는 늘 하게 됩니다. 믿음의 길이 때로는 힘들고 버겁게 느껴질 때는 더욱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답이 있습니다. 첫째는 앞선 말씀에 언급된 것처럼 영적 전투의 치열함이 그 첫째입니다.
치열한 전투의 현장에서 나는 중립지대, 중립, 중립지대라고 말할 수 없는 거지요. 전쟁은 승리 아니면 패배, 패배입니다. 치열한 전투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치열한 전투의 현장에서 적군에게 나는 전쟁 안 할 거니까 나 건들지 마, 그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것이 의미 있는 말이 되지 못합니다. 더구나 우리의 대적은 마귀입니다. 마귀는 가혹하고 무자비합니다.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 영적인 전투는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의 싸우던 싸움을 싸우던지 아니면 사탄에 의해서 지배되고 죽음을 맞던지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싸움을 싸워야 합니다. 이 영적인 전투, 전투에 예외 없이 나서야 합니다. 피할 수 없는 거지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비교할 수 없는 승리의 영광스러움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약속된 승리의 영광스러운 미래는 포기할 수 없는 귀중한 것이기 때문이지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미래의 영광스러운 약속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도 바울은 그것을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어서 십 절의 말씀은 바울, 바울은 십 절의 말씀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고백합니다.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참고 인내한다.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받고 영원한 영광을 함께 받게 하기 위해서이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구원도 받고 영원한 영광도 얻는 자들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영원히 빛나는 영광을 얻을 자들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지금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현재의 고난을 기꺼이 참고 인내합니다. 그렇게 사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험하고 고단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은 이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인지 내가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미래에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얼마나 영광스러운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 영광은 지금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지금 내가 잠시 세상의 낙을 포기하면서 때로는 고난과 인내를 감당하면서 사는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영광은 영원히 빛나는 영광입니다. 우리는 마지막에 영원히 빛나는 영광을 얻을 것입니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기꺼이 기쁘게 그 일을 선택합니다. 그런 여러분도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권면하는 거예요.
이것이 첫 번째, 우리가 이 영적인 전투를 포기하지 않고 회피하지 않고 함께 해야 할 이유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일이 좋은 일이기 때문에 그냥 현재를 참고 인내해라, 힘들지만 고난을 겪으라고 그렇게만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더 말씀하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약속과 더불어서 무엇을 다시금 강조하십니까? 첫 번째 일 절의 말씀에서 강하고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 강하고 강하, 강해라고 하는 말은 문법적으로 보면 능력을 주다는 말의 뜻, 헬라어 엔다이나무의 동사에서 나온 말입니다. 문법적으로 이 단어는 수동태 명령형이라고 해요. 또한 명령형은 현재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속적인, 지속적인 반응과 일을 명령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의미를 담아서 이 말을 해석하면 지속적인 계속 능력을 받으라고 번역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신학적으로 말하면 신적 수동태라고 말해요. 신적 수동태는 그 행위자가 하나님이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속적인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능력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우리가 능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기 위해서 그 영적 전투를 수행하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힘을 주실 것이다. 너희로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공급해 주실 것이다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거예요. 내가 그 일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은 내 능력과 내 처지에서 계산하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너희는 망설이지 말고 의심하지 말고 믿고 순종해서 나아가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싸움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싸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힘주시고 능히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훌륭한 영적인 군사의 삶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미 이러한 영적인 원리를 제자들에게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을 오늘 말씀에 사용되는 전쟁의 영어로, 용어로 표현하면 이런 말씀인 거예요. 군인은 너희는 전쟁의 물자나 전쟁의 장비가 얼마나 있을지 얼마나 잘 공급될지 그런 생각을 하지 말고 전투의 현장에서 용감하게 싸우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쟁의 물자와 지원은 우리의 총사령관이신 그리스도께서 책임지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만약에 전투에 임하는 군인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병사의 일은 전투에 집중해서 잘 싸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병사가 정작 앞에 있는 적군과 전투하는 것은 신경, 신경을 안 쓰고 뒤쪽만 바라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보급품이 잘 올지, 내게 필요한 것이 얼마나 제때제때 공급될지 그것만을 기다리고 있으면 그 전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온 신경이 그것에만 집중되어 있으면 이 병사는 과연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전투는 패하고 말 것입니다. 그런 병사는 전장에서 목숨을 잃고 맙니다. 우리의 총사령관이신 예수님은 모든 필요를 공급하십니다. 넉넉하게 싸워 이길 수 있도록 필요할 때 정확한 타이밍에 지원하시는 사령관이시라는 거예요. 식량도 공급하십니다. 무기도 공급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도울 지원병도 하나님께서는 제때에 공급하시는 거예요. 이 영적인 전투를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그렇게 도우신다는 거지요. 그러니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용감하게 나아가서 싸우라 말씀합니다. 더구나 이 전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의 전투라고 또한 말씀해요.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신속하게 순종해 나가는 병사의 행동이라는 거죠. 이로써 우리 앞에 놓인 영적인 전투를 멋지게 승리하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투의 현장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하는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길을 멋지게 가는 그리스도의 훌륭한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가는 믿음의 길이 때로는 어렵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 없습니다. 포기하면 편한 것이 아니라 포기하면 죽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가 그렇게 잔혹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믿음의 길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분히 이길 능력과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일마다 때마다 우리에게 넉넉한 은혜를 주시고 능히 이기게 하신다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또 하나 중요한 승리의 전략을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그것은 바로 은혜의 재생산입니다. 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내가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을 것이다. 이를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의 재생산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배운 말씀, 들은 말씀을 가르치고 그들 또한 그렇게 살도록 하라는 거지요. 은혜의 재생산입니다. 은혜의 재생산은 증언의 역사입니다. 기독교의 역사는 증언의 역사입니다. 증언을 통해서 은혜가 재생산되고 생명이 재생산되는 역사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이 제자들로부터 또 다른 제자에게 증언됩니다. 유대인들에게 이방으로, 그리고 땅끝까지 나아가는 은혜의 재생산을 이루는 역사입니다. 그들은 복음의 증언을 통해서 은혜의 재생산, 생명의 재생산을 이루었습니다. 맡은 바 은혜가, 받은 바 은혜가 이 사람에게서 저 사람에게 나누어집니다. 제자가 제자를 만듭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만들어냅니다. 이 생명의 복음이 이천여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서 오늘 나에게 이른 것은 바로 그러한 은혜의 재생산의 역사를 통해서입니다. 이천여 년 전의 생명의 복음이 유대에서 먼 땅에서부터 오늘 우리, 우리에게 이른 것은 바로 그러한 은혜의 재생산의 역사를 통해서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받기만 하는 고인물과 같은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고인물은 썩지요. 그래서 은혜는 흘러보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는 증언되고 나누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넘쳐 흘러서 흘러서 살아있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는 거예요.
우리의 일반적인 삶의 원리도 그렇지요. 항상 받기만 하는 사람이 풍요로워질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받기만 하는 사람은 항상 받으니까 채워지고 풍요로워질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항상 받기만 하는 사람은 받는 데만 익숙해집니다. 그 상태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받는 것에만 익숙하고 받는 것만 즐기면 평생 받기만 하는 삶이 됩니다. 받은 것을 나누고 베풀고 흘러보내야 합니다. 그래야 더 풍성해지고 풍요로워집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도 마찬가지예요. 받은 것을 나누어야 합니다. 은혜가 증언되고 전해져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마지막에 우리에게 명령하신 명령도 그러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성령의 은혜를 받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은혜를 증거하고 나누는 삶이었습니다. 은혜를 재생산하는 삶이었어요. 영적으로 우리의 삶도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도 그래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생명의 복음도 그러해야 합니다. 우리가 받은 생명을 재생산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재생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좋은 군사의 삶이 그러하다고 말씀합니다. 훌륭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그러하다고 말씀합니다. 승리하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떠합니까? 여러분은 은혜를 재생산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생명의 복음을 재생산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은혜가 흘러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을 통해서 복음의 생명력이 흘러가고 있습니까? 올 한 해를, 한 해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해야 할 영적인 질문입니다. 우리의 전 생애를 돌아보면서 우리가 늘 가져야 할 중요한 삶의 질문입니다. 또한 교회 창립 감사주일을 보면서 보내면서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영적인 존재의 질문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그런 교회가 되고 있는가? 우리는 과연 그런 은혜의 재생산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로 지금 존재하고 있는가? 그렇게 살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생애 마지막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질문하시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는 어떻게 평생 받기만 했냐고 물으시면 우리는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교회로서 우리 초대교회가 평생 받기만 하는 교회가 되었다면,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으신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답해야 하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은혜가 재생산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증언하고 재생산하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온전한 훌륭한 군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초대교회가 은혜를 재생산하고 생명의 복음을 재생산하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는 나의 군인이다, 너는 나의 훌륭한 군인이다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결단하고 또한 우리 초대교회가 더욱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증언하고 재생산하는 그런 살아있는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믿음의 결단을 새롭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앞으로 인생이, 우리 교회의 앞으로의 미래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너는 나의 군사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를 보시면서 너는 나의 훌륭한 군인이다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일을 다시금 믿음으로 결단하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온전하고 훌륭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기 위한 이 영적인 일을 결단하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 오늘 말씀을 붙잡고 통성으로 잠깐 기도하죠.